핵심 기본 간호술, 보호장구 착용 및 폐기물 관리. 장신구는 세균 서식의 위험이 있어 제거 후 물과 비누로 손위생을 실시합니다. 필요 물품 이동 카트, 일회용 멸균 가운, 모자, 종이 타월, 멸균 장갑, 손소독제, 수술용 마스크, 손상성 폐기물 전용 용기, 격리 의료 폐기물 전용 용기를 준비합니다. 가운의 멸균포를 몸에서 먼 바깥쪽으로부터 차례대로 열어 펼칩니다. 멸균 장갑의 겉포장 끝을 벌려서 속 포장지가 오염되지 않도록 주의하며 가운을 펼친 멸균포 안에 넣습니다. 모자와 마스크 순서대로 착용하며 모자 착용 시에는 머리카락이 나오지 않도록 합니다. 마스크는 비말이나 공기를 통해 이동하는 균의 이동을 막기 위해 코와 입이 완전히 덮이도록 마스크를 착용합니다. 마스크의 윗부분을 콧마루 위에 놓고 마스크의 하단부는 턱 밑에 고정시킵니다. 안경을 쓴 경우는 마스크가 안경 밑으로 들어가도록 합니다. 마스크의 금속선을 콧마루에 맞추어 눌러 밀착시킵니다. 외과적 손 씻기 후 가운 내부의 목둘레 아래 5에서 7cm 부위를 잡고 주변이 오염되지 않도록 들어올려 가운을 길게 늘어뜨린 후 소매로 들어가는 구멍을 찾습니다. 양쪽 손으로 각각의 구멍을 잡은 후 양쪽 손을 동시에 소매 안으로 밀어넣어 손이 가운 소매 밖으로 나오지 않게 양쪽 팔을 가운의 소매까지만 집어넣습니다. 보조자가 멸균 가운 착용자의 등 뒤에 서서 보조자의 손이 멸균 가운의 앞부분과 접촉하지 않도록 주의하며 가운 착용자의 손이 멸균 가운 소매 밖으로 나오지 않도록 가운 뒷부분을 잡아당긴 후 등 쪽에 가운끈을 묶어줍니다. 양손 모두 가운의 소매 안에 둔 채로 손이 밖으로 나오지 않도록 주의하며 멸균 장갑의 속포장지를 펼치고 왼손으로 오른쪽 장갑의 손목 부분을 집어 올립니다. 이때 양쪽 장갑을 모두 착용할 때까지 손은 소매 밖으로 나오지 않아야 합니다.
왼손으로 집어 올린 오른쪽 장갑의 손목 부분이 오른쪽 가운 소매의 끝부분에 오도록 하고 장갑의 엄지손가락 부분은 몸의 바깥쪽, 즉 소매 안에 엄지손가락 쪽을 향하게 하여 오른쪽 가운 소매 위에 올려놓습니다. 이때 장갑의 손가락 부분이 팔 쪽으로 향하게 됩니다. 오른손으로 장갑 소매 부분을 잡고 왼쪽 손으로 장갑 끝을 잡아 가운의 오른쪽 소매 끝부분을 완전히 뒤집어 씌운 다음 왼손으로 소매 부분을 잡아당기며 장갑을 착용합니다. 오른손으로 왼쪽 장갑을 잡아 같은 방법으로 왼손 가운 소매 위에 올려놓고 왼손으로 장갑 소매 부분을 잡고 오른손으로 장갑 끝을 잡아 가운의 왼쪽 소매 끝부분을 완전히 뒤집어 씌운 다음 오른손으로 소매 부분을 잡아당기며 장갑을 착용합니다. 일회용 가운인 경우 가운의 앞면에 늘어진 끈 중에 짧은 끈은 가운 착용자가 잡고 있고 긴 끈은 끝에 달린 종이와 함께 보조자에게 건네줍니다. 보조자는 끈에 달린 종이의 끝부분만 잡고 착용자는 끈이 허리에 감기도록 한 바퀴 돈 후 긴 끈을 다시 건네받습니다. 이때 보조자는 종이를 꼭 잡고 있어야 하며 가운 착용자는 긴 끈을 당겨 종이가 떨어지게 합니다. 종이가 떨어진 긴 끈과 짧은 끈을 허리 앞쪽에서 묶습니다. 장갑을 벗을 때에는 한쪽 장갑의 소매 끝을 잡고 손가락 끝 위로 장갑을 뒤집으며 벗지는 않습니다. 다른 쪽 장갑의 소매 끝을 잡아 아래쪽으로 뒤집으며 벗습니다. 남은 장갑의 안쪽을 잡아당겨 벗으며 양쪽 장갑을 모아 격리 의료 폐기물 전용 용기에 버립니다. 가운의 끈을 목, 허리 순서로 풉니다. 가운의 허리끈을 복부 쪽에서 묶은 경우 끈을 풀고 장갑을 제거하며 가운의 허리끈을 등에서 묶은 경우에는 장갑을 벗고 끈을 목, 등 순서로 풉니다. 오른쪽 검지를 오염 가운의 왼쪽 소매 밑에 넣어서 소매 끝을 손등 위로 조금 끌어내립니다. 오염 가운의 오른편 소매를 소매에 덮인 왼손으로 잡고 약간 끌어내립니다. 손을 소매 속에서 움직이면서 어깨의 내면을 잡고 가운을 벗습니다. 가운의 내면만 보이도록 합니다. 일회용의 경우 격리 의료 폐기물 전용 용기에 넣고 재사용 가운의 경우는 오염 세탁물 수집 용기에 넣습니다. 마스크를 벗을 때에는 끈 부분만 손에 닿도록 하며 모자는 외측면이 닿지 않도록 벗고 격리 의료 폐기물 전용 용기에 넣습니다.
손소독제로 손위생을 실시합니다. 격리실 내의 문손잡이를 종이 타월로 싸서 문을 엽니다. 발로 문을 연 채로 격리실 안 격리 의료 폐기물 전용 용기에 종이 타월을 버린 후 나옵니다. 격리실 밖으로 나와서 물과 비누로 손위생을 실시합니다. 사용했던 모든 물품은 일회용과 계속 사용할 수 있는 것으로 구분합니다. 날카로운 도구는 손상성 폐기물 전용 용기에 즉시 버리고 나머지는 격리 의료 폐기물 전용 용기에 버립니다. 재사용 물품은 따로 구분하여 이동 후 소독수에 침전합니다.